기왕 이렇게 된 거 실력 파지 말고 이상한 스트리머로 전직하죠. 아니, 제가 게임을 잘하는데 어떻게 실력파를 안 해요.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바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들고 가, 저거를! 기다, 기다, 기, 기다려보세요. 충분하지 않다. 아하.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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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거는 어떻게 깨는 거냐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하지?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가면 됩니다. 어, 잠깐만. 아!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까보다 멀리 왔죠, 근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갑니다. 나이스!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삼 보까지 알딸을 챙겼죠. 최선의 클리어였어요. 최선의 클리어. 뭐야, 이거는. 삼 보를 주는데? 일단 보너스 먹죠? 님들 아까 밑에 어떻게 돼 있어요? 밑에. 들어가면은 죽네? 들어가지 마. 자, 그 다음에 아, 여기를 가는 거야? 저기를 가는 거야? 둘 다 위로 가는 건데? 뭐야? 아, 이문이 이문이야? 이문이 이문이네? 좋아요. 이렇게 들고 가라. 이렇게 들고 가라. 아, 좀 어렵다. 됐다. 됐고요. 그 다음에 저 보너스를 먹고, 저 별을 먹고, 별을 먹어야 돼, 일단. 별을 먹어야 돼. 나이스! 자자자자자자자, 이제 올라가서 몬스터 먹어주고. 뭐야, 이거, 어디, 뭐야. 간뱀이죠, 간뱀이죠. 간뱀이죠. 게이드. 좋습니다. 한 목당 천 원은 각오를 좀 하셔야겠는데요. 캡즈. 보너스를 준다. 자, 생각을 해봐. 일단 이건 쉬워. 이건 쉽고, 저 위에 거. 저 위에 건 쉽나? 안 쉬워요. 안 쉬운데 할 수는 있어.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어. 그 다음 얘. 얘는 올라가기 쉽고, 먹기도 쉬워요. 여기는 쉽고, 여기도 쉽고. 그 다음에 여기도 쉬워요. 여기도 쉽고, 얘가 어렵네. 아, 얘도, 얘도 쉬울 수도 있어. 어, 이거 그냥 밑으로 쭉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좋습니다. 얘 먹었고, 다 쉬울 듯? 다 쉬울 듯? 아, 좀. 아, 좀. 아, 좀! 됐다. 됐고. 어허. 십칠 초밖에 안 남았네. 빨리 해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십사 초! 빨리 해야 돼! 십이 초! 십, 십, 구, 팔, 칠, 육. 아! 어차피 또 똑같긴 해. 어차피 똑같아요. 어차피 똑같아요. 어차피 그 보너스가 하나라서 어차피 똑같습니다. 어차피 똑같아요. 동전 이득이야, 오히려. 이게 처음에 탐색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이거 참 여기가 어렵네. 시간을 너무 많이 써, 저기서. 와, 이게 죽는 판정이래, 세상에. 과감하게. 이제 말은, 말은 과감하게라고 했는데 세상에서 제일 쫄보처럼 점프해가지고 저 보너스 올라가지도 못했어요, 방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번엔 다르다. 이번에는 모든, 아이고, 줄 뻔했네. 모든 두려움을 이겨냈어요, 이제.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아니, 과감하게, 과감하게 하라고! 그래. 그래, 딱. 자. 모든 두려움을 이겨냈죠? 나이스. 좋습니다. 데저티드 랜즈. 아, 좋은데요? 느낌이 좋다. 오. 느낌이 좋은데? 자, 여기서 원신 파밍 할 수도 있지만 굳이 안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원신 파밍 할 수 있는데 굳이 안 할게요. 뭐야 이거는. 올라가면 뭐 있나? 그거 있는 거 아니야? 핑코 있는 거 아니야? 백만 보너스! 이러면은 핑코 굳이 모을 필요 있을까요? 어차피 저 보너스 아닌가? 아, 굳이 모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혹시 모르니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저것이 길일 수도 있으니까. 슈액이잖아요. 슈액이고 이게 합리적 의심이 지금 구십이에 십이야. 이게 맵이 괜찮은데 이렇다는 거는 필수가 아니. 아! 깜짝이야. 좋아요. 나는 버섯 들고 가. 감히 검사를 하려고 그래? 자. 어, 죽었는데? 충분한 가속을 받지 못했네? 충분한 가속을 못 받았네요. 가가지고 충분한 가속을 받고 이렇게 점프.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긴가 보지? 좋습니다.
일로 내려가라. 아, 이게 신발 있는 사람 우대해주는 거구나. 신발 우대. 네, 이거는 이걸 치면 되고. 신발로 치면은 한 방에 죽습니다, 얘는. 저기도 있네. 신발은 이쪽으로 가래. 신발 또 우대. 야, 이러면 없는 사람은 서로 살겠나, 이거. 열쇠는 당연히 필요 없죠. 세이브가 있었는데. 신발, 신발 우대. 신발 너무 우대. 얼마나 우대할 생각이야? 어, 잠깐만! 슝. 우대줘서 살았죠? 아, 좋습니다. 마지막까지 우대하네, 신발을. 저 위에 별이랑 저 거대버섯이랑. 좋습니다. Look out your window. 버섯이 나온다. 아, 뭔! 이거는 욕해도 돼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좀. 아, 빨리 가야 되는데? 되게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이런 느낌이구나, 맵이. 속도가 엄청 중요해, 속도가. 속도가 중요한 맵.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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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모든 걸 한 번 해야 돼요. 저 토가는 뭐지? 아, 못 먹었는데! 아, 이럴 수가. 야, 근데 좀 어렵다? 이 베타가 일 분. 험난하겠는데? 험난한 여정이 되겠구만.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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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가만히. 와, 세상에. 험난한데? 부수고. 뭐야, 끝났나? 끝났나봐. 끝났나봐. 이제부터는 보상 타임. 아, 험난하지 않았어요. 좋은 맵이었어요. 훌륭한 맵이었습니다. 오십 원이죠, 여기다가. 여기서 지금! 좋아요. 열쇠는 필요 없었다. 좋아요 줄게요. 슈퍼마리오 speedrun. 기왕 이렇게 된 거 실력 파지 말고 이상한 스트리머로 전직하죠. 아니, 제가 게임을 잘하는데 어떻게 실력파를 안 해요. 뭐야, 이거는. 일단 들어가. 얘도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들고 가죠, 이거를. 여기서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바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들고 가, 저거를? 기다, 기다, 기, 기, 자, 자, 기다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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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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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요아정 떡밥이 지나간 것 같은데 베라도 쿠쿠도 용암때도 다 우유맛 나서 아이스크림은 요아정이 넘사예요.
아, 익명의 후원자 천원 감사합니다. 가격도 넘사잖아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와서, 자, 요렇게, 이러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꼭 들고 가야 되냐고 하셨는데, 꼭 들고 가야 돼요. 아, 이거 원래는 까시돌이로, 아. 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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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왜 이렇게 급해요? 안 급하게 생겼어요, 그러면은? 저거, 아, 세상에! 저거 끝나면은 못 내려가요. 저거를 잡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죽었는데, 이러면? 아, 세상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래도 죽었는데? 잠깐만. 또 죽었네? 아니, 근데 안 먹을 수 없잖아, 저거를. 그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니, 나 쇼새 주려고 팔만 칠천 원 충전했는데 깜방 가서 써야겠다.
모르시는, <laughs> 모르, 여기 투불이 있어요, 여기에. 이거 점프해서 이거 치면 죽어요. 그래서 그런 거야. 모르실 수도 있어가지고, 잘 알려드렸습니다. 아까 하던 대로 하려다가 실패를 한 거예요, 님들. 하던 대로 하는 게 쉽지가 않아, 이 게임이. 아니, 이 게임이 어려워서 그런데 좀 이해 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게임이 어려워요, 진짜. 얘를, 그거, 그거 하라고 하는 건가? 지금 위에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게요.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저거 밟고 가야 되나봐. 이렇게. 슈마메를 안 해서 이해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와, 진짜, 뭐야. 이렇게 쉬운 걸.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와, 이거 점프를 했어야 되는데. 점프를 한번 해가지고. 제, 저 관성이 자꾸 잘 미끄러진단 말이야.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또. 점프를 하면 안 돼. 점프를 하면 안 돼요. 어렵다, 베이비. 저기만 어려울지도 몰라. 어렵다, 베이비.
와! 자, 진짜 진짜 막 타겠습니다. 아니야, 싫어, 싫어는 아니야. 그냥 맵이 어려운 거잖아. 맵이 어려운데 싫어를 주면 안 되지. 밖에서 해볼게요. 몇 퍼지? 영 점 팔. 해보고 괜찮으면 좋아주죠. 아, 근데 이거는 못 참겠어. 이거는 참을 수 없는데? 내가 빨리 가면 죽는 거는? 참을 수 없는데요, 저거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라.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딱딱, 아다리 딱딱 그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아이, 뭐야 또. 이렇게. 피하고, 피하고, 딱. 들고, 딱. 올라가고, 딱. 던지고, 조졌고, 피하고, 검사가 있겠죠? 아이고. 이렇게 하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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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죠? 좋습니다. 좀 구린데? 깨고 나니까?